종종 왔을 때 권사님들의 또는 집사님들의 기도를 받고 제가 올라오는 그런, 그래서 힘을 굉장히 받았었습니다. 사회자께서 처음에 기도를 하신 게 그게 거기에 포함되는 것을 봤는데, 저는 굉장히 그 기도를 기대하고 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주일인가 권사님이 기도를 해주시는데 제가 아주 특수한 체험을 했습니다. 이게 몸이 붕 뜨는 것 같았어요. 백권사님이었다고 제가 생각하는데 그때 몸이 앞에서 붕 뜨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은 제 개인적인 거니까 삼가겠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어서 오늘도 어느 분의 기도를 받고 내가 또 올라가 볼까 이러고 이제 했었는데 아주 약한 그냥 전도사님의 <laughs> 하나님이 힘을 줄 줄 압니다. 하여튼 거룩한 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기쁜 얼굴이 돼서 다시 뵙게 됐습니다. 아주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전도사님께서 우리 다 합독한 그 말씀에 의지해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라 이런 제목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어느덧 2014년도 한 장의 달력에 달랑 매달려 있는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근데 귀한 교회에 불러주셔서 고맙긴 하지만은 주로 이렇게 스산한 계절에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건 하여간에 이 계절 속에서 느끼는 생각은 전반적으로 이러다 마는 것인가? 이러다 내 인생도 신앙도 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문득 문득 들었습니다. 무언가 좀 새로워져야 되겠고 무언가 변해야 교회도 살고 크리스찬들은 우리들도 새 힘받아 다시 소생할 것 아닌가 하는 마음도 바람도 동시에 들곤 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새로운 사상을 만들고 또 교육의 새 시스템, 새 방법을 얘기합니다만은 그런 모든 인간적인 방법, 그 인간적인 노력, 그런 것은 이제 endeavor 그렇게 말합니다만은 아주 all kinds of human endeavor 이런 인간적인 방법을 제시하나 이런 것들은 모든 게 한계를 드러낸 지 오래입니다. 토니 와그너라고 하는 분이 Creating Innovator, 창조적 혁신자라는 책에서 무슨 말을 하냐면 이노베이션, 혁신이라는 것은 인간의 모든 노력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으며, 혁신이 일어나고 있으며 적절한 환경과 기회가 주어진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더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변화를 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꼬부랑 글씨로 좀 얘기해보면 Innovations occurs in every aspect of human endeavor. Human endeavor. Most people can become more creative, more innovative, given the right environment and opportunities. Right environment, 좋은 환경과 기회가 주어진다면 모든 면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연 인간은 가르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일까요? 교육을 가지고 인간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고 행복지수가 올라간다면 모르기라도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행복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의 그 많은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고 또 칭찬하는 소문난 교회들로만 꽉꽉 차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인간의 모든 주의 사상 교육 등은 인간의 한계성을 무시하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는 단순한 사실을 우리는 간과하고 있습니다. 칼빈 선생님은 인간 개조는 천지창조보다도 어렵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천지창조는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말씀으로 됩니다. 그러나 인간은 말씀만 가지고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영으로만 인간은 변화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예수 성자 하나님 안에 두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하는 바가 인간의 변화입니다. 인간이 변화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서 12장 2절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안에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버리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귀한 시간엔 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과연 성령님의 조명을 받고 있는지 좀 살펴보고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컨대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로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인간적인 말수가 적습니다. 그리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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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하는 말을 극히 삼가합니다. 전에도 이 말씀은 한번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나라는 주격 명사는 하늘 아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쓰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 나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 정결함을 받은 작은 나일 뿐입니다. 그 나가 참 나입니다. 아멘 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 나를 만난 사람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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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믿는 그리스도, 내가 찾은 진리, 그런 말을 못합니다. 어디까지나 나 같은 인간을 만나주신 하나님, 문 밖에서 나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 나를 믿게 해주셔서 내가 믿는 그런 하나님이 계실 뿐인 것입니다. 인간이 탈에덴하게 된 원인은 하나님 안에 있어서 그분과 동행하여 살게 될 우리가 그 작은 내가 하나님의 품을 튀어나와서 이 세상과 맞보는 큰 나, 다시 말해서 하나님 같이 된 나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모든 책임을 홀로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라는 말을 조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가득하면 내 마음이 청결해지고 청결하다 못해 아주 순해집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국에 계실 땐 혹 산기도를 다니셨던 분 계실 줄 압니다만은 저도 종종 기도원을 찾았습니다. 언젠가 어머니의 병환 때문에 남한산성에 있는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던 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이제 내려 하산을 하는데 비탈길에서 돌을 좀 불쑥 나온 돌을 잘못 보고 걷어찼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몸의 균형을 잃고 뒤뚱뒤뚱뒤뚱 하면서 저 아래까지 굴르듯 뛰어내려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운동신경이 좀 있어서 넘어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숨이 목에까지 찼는데 한참 후에 숨을 좀 고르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내 발길에 차인 그 돌멩이한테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그 돌멩이님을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미안하다 돌멩아. 하늘과 땅이 형성된 이후 지금까지 고요함을 즐기고 있었는데 말이지. 내가 느닷없이 너에게 발길질을 했구나. 미안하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데 이번에는 내 신발 밑에서 소리 없이 죽어갈 조그만 그 생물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들이 내 발 밑에 죽는 것이 그냥 안타까워서 그냥 엉금엉금 기다시피 하면서 산길을 내려왔던 추억이 새롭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구름을 타듯 마음이 유순해지니까 땅 위에 있는 조그만 보이지도 않는 곤충 벌레들에게까지 신경이 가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며칠 지나니 그 순수한 마음은 다시 사라지고 일상으로 돌아왔지만은 어쨌든 그런 경험도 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발걸음 모습도 달라진다는 말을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쪼록 사람들이 서로 마음에 각을 세우고 살면은 피곤해집니다. 사람들이 성령 충만하여 서로 유순한 삶을 이어갔으면 합니다. 실제로 저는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으면 생각이 좀 혼란해지는데 걸으면 성경 말씀이 떠오르고 기도가 떠오르고 기도문이 떠오르고 찬양이 나옵니다. 말씀을 해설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종종 듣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아주 황홀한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이 변변찮은 설교도 내 발품을 팔아서 준비해 온 것임을 알아주십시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 그 빛을 되비칩니다. 반드시 되비칩니다. 그냥 태양이 있고 거기다 또 밤중에 달을 창조하시는 그 이유가 깊은 뜻이 있는 줄 압니다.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 그 받은 조명을 반드시 이웃에게 되비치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한국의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 존함을 대지 않겠습니다만 대형교회 목사님이 그곳 사역을 끝내고 다른 지역에 가서 개척교회를 하는데 저도 잘 몰랐던 사실인데요. 그런 유명한 목사님들이 다른 곳으로 사역지를 옮기면 최소한 1,000명 정도의 성도가 따라간다고 합니다. 참 부러운 얘기입니다. 그 목사님이 이제 교회를 이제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2,000명 규모의 중형교회가 됐습니다. 참 대단하고 부럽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내 신앙에 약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자, 이 몇 개월이 됐어요? 3개월이 되니까 2,000명 규모의 중형교회가 됐습니다. 덮어놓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다음 얘기를 들어보면 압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교육관을 증축해야 되는데 여러 군데 이제 장소를 물색해보고 그러던 중 장소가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거래하는 은행 그 뱅크 담당자를 찾아갔어요. 근데 이 교회가 크면은 그 주변에 그 뱅크의 그 높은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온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 보통 사람은 만나기도 힘든 그 은행의 그 높은 사람들이 목사님 앞에서는 목사님, 그 대형교회 목사님들 앞에서는 절리를 뺀대요. 예? 절리는 난 그런 거 한 번도 경험도 못 해봤지만은 이제 그래서 그 목사님이 뱅크를 찾아가서 30억 대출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은 옛날 생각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뱅크는 좀 경우가 달랐습니다. 한 30대 중반의 젊은 담당자가 한마디로 와서 목사님 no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은근히 그냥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누군데? 아니 나요. 아무개 목사요. 압니다. 나 지금 2000명 교회 목사요. 압니다. 2개월 만에 그렇게 만들었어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아주 그 30대 중반인데 아주 아주 스마트한 분이었어요. 목사님을 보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제가 목사님께 그걸 허락해 드릴 수 없는 것은 목사님이 크레딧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교회를 개척하신 지 2개월 만에 2,000명이 됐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그 교인들은 목사님 따라다니는 사람들 아닙니까? 찔끔하더라는 거예요, 속으로. 그럼 목사님 교회 아닙니까? 그 교회가. 목사님 교회가 무슨 전통이 있습니까? 무슨 뭐 그동안의 사회에 쌓아놓은 크레딧이 있습니까? 2개월 만에 2,000명 됐다는 걸 누구한테 와서 자랑하는 겁니까? 아, 이러더라는 거죠. 아, 그렇게 똑똑한 아들 하나 뒀으면 좋겠어, 나. 자, 이제 막말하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 요새 젊은 사람들은 그러는 게요. 막말로 목사님께 무슨 스캔들이 난다면 어떻게 됩니까? 막말로 건강에 문제가 있다든가 더 막말로 교통사고가 난다면 그 교회는 위험해집니다. 어떻게 30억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까? 이 목사님이 그 순간에 자신의 교만함을 반성하고 눈물을 흘리며 그 젊은 은행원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또 똑똑한 사람은 계속 똑똑하더라고요. 그 목사님, 그 집 목사님이 자기도 다 알죠. 그 목사님이 어느 분인지. 그 목사님이 자기 앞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는 걸 가만히 보더니 하는 말이 30억 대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님의 조명을 받은 사람은 남의 막말에도 은혜를 받는다. 이 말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받은 은혜는 돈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이 아니고 돈 맡은 관원장에게도 되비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믿습니까? 30억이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가 증축된 것입니다. 아무런 표정이 없으신가요?
그런 얘기는 여기서는 <laughs> 그렇습니까? 네 번째로 성령 충만하면 마땅히 보아야 할 또는 보여야 할 얼굴이 제때에 나타납니다.
아멘.
나는 70평생을 살며 아주 정말 희한한 얘기, 희한한 간증 얘기를 하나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정말 보기 드물고 듣기 드물은 간증입니다. 간증하는 거 한두 번 봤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하나님의 품으로 가신 김자옥 권사님께서 하도 그냥 공주는 외로워 외로워 그러시길래 도대체 얼마나 외롭게 저러실까 하고 그분이 나오는 어느 TV 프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나 가장 뭉클한 그분의 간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왜 제단에서 여배우 얘기를 하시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나 나는 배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교회 권사님 얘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김자옥 권사님은 일찍이 어려운 가정생활, 식구들을 책임져야 하는 그런 불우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다행히 20대 초부터 인기를 좀 얻으셔서 인기를 얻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분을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은 실패했습니다. 우울한 세월을 보내는 중에 어느 마음 착한 그분의 표현대로면 심령이 맑은 분이었다고 했습니다. 심령이 맑은 어느 남자분을 만나서 재혼을 하셨습니다. 남편분은 일찍이 삼철을 했고 애기가 있었습니다. 애기가 하나가 둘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둘이 있었습니다. 권사님께서는 아주 지극정성으로 그 아이들을 돌봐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김 권사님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요 다음 얘기가 뭉클하게 합니다. 간호문이 맑게 씻은 갓난 아기를 권사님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이틀 전은 저도 또 세컨 손녀딸을 제가 안고 왔습니다만은 어쨌든 권사님에게 아유 애기예요 하고 이제 안겨줬더니 이렇게 애기를 보는 순간에 그 애기를 보는 순간에 권사님은 대성통곡을 하였습니다. 권사님의 말씀인즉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아이, 나와 눈을 맞추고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엄마가 있다. 이 아이는 엄마가 있으나 내 남편의 두 아이는 엄마가 안 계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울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들은 얘기 가운데 이분의 얘기를 아주 아주 감동스럽게 들었습니다. 성령님이 가슴에 있는 분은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에 가면 꼭 이 권사님을 찾아뵙고 싶었으나 얼마 전 주님의 품으로 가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의 얼굴, 그분의 얼굴이 우리들 심령 가운데 떠오르기를 그렇게 바라고 계십니다. 10여 년 전에 upstate에 있는 그 세븐레이크의 그 산에서 저는 그 해가 지는 그 석양의 시간에 길을 잃어본 적이 있습니다. 제 아내와 아들이 동행하고 있었는데 참으로 막막했습니다. 석양은 점점 어둠으로 변해가고 있었고 우리 아이는 목이 마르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저쪽에서 한 분이 걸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을 본 순간 나는 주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아, 주님이 나를 불러주실 때 나는 캄캄한 캄캄한 속에 있었구나 하는 깨달음이 왔습니다. 실제로 저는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교회에 나가기 그 얼음에 저는 아주 캄캄한 절망적인 생각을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분의 도움으로 저는 무사히 귀가를 했습니다. 어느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인솔로 어느 날 주일학교 학생들이 소풍을 갔습니다. 근데 이제 재밌게 놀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올 시간인데, 그야말로 석양의 시간인데 어린아이 한 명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참, 그 인솔 책임자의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눈앞이 캄캄한 겁니다, 여러분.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산에서는 그 어둠이 빨리빨리 와요. 이제 참 이게 하여튼 그냥 캄캄했습니다. 캄캄했는데 그분은 동행하셨던 한 분의 장로님과 권사님에게 기도를 부탁드리고 아이를 찾아서 다시 온 길을 되돌아 달려갔습니다. 한 20분쯤 가는데 저쪽에서 한 아이가 타달타달 걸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는 그 순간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때 그분은 아이를 찾았다는 안도감 때문에 운 것이 아니라, 아하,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처음 발견했을 때 하나님의 심정이 이런 심정이었구나. 하나님의 심정과 자기 심정이 딱 맞으면서 그게 대성통곡이 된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데려오셔서 장로님, 권사님께 아이고 장로님 기도가 쓰셨고 권사님 기도가 쓰셔서 아이를 찾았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따위의 얘기보다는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 우리의 믿음 차원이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 얼굴에 대해서 조금 고찰해본 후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성경 66권을 요약하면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총책입니다. 우리 인생이 기댈 최고의 가치요 목표입니다. 여호와의 얼굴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시편의 말씀 맞다나 여호와는 우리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피할 바위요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그분은 자비와 긍휼이 충만하십니다. 역대상 16장 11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하는 아주 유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생명의 공고를 받아서 곤비치 않고 피곤치 않습니다. 독수리처럼 치고 올라가는 힘을 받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마침내 구원을 얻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솔직하다는 말을 참 많이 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자신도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생이 다 내리막길인데 이렇게 끝나고 마는구나 하는 어떤 그 의구심이랄까 섭섭함이랄까 이런 것을 가져봤습니다. 사람인데요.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적은 없습니다.
하여 이대로 끝난다 하더라도 크게 서운할 것은 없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마음이 담담해지니깐두로 하나님께서 제가 마지막으로 뼈를 묻을 목회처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기뻐하시는 표정이 얼마 없습니다. 제가 연세가 높으신 분들을 위한 목회이지만은 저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2월 첫 주부터 요양원에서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비록 우리 주일 비슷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제 주일 예배 이 제단에서는 오늘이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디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기다리며 변화를 받아서 마침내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as we are, as we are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들이시지만 가만히 놔두시지는 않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우리 모습 이대로 받아는 주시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이상에는 가만히 놔두시질 않습니다. 때로 조금 어려움을 주실지라도 믿음 안에서 견디시면 유쾌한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아멘.
그동안 저의 어눌한 설교를 경청해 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